안녕하세요. 혼자 주식하시면서 답답한 적 많으시죠? 이런 답답한 속을 좀 시원하게 뚫어드리는 사이다킹 김시원입니다. 오늘 보내드릴 영상은 삼성전자예요. 어제 삼성전자가 국내 증시가 워낙 안 좋았다 보니까 반도체 대표적인 삼성전자도 일부 하락을 하면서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 좀 걱정을 했었을 텐데요. 삼성전자가 어제 국내 증시가 안 좋아서 내려간 것도 있지만 엔비디아 사실 전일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었잖아요. 미 법무부에서 국무부에서 반독점적이다, 이런 시장에 영향을 끼친다 이런 이슈로 좀 소환을 하다 보니까 한 마이너스 11%까지 내려갔죠. 이러다 보니 좀 삼성전자 주가도 좀 내려가면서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금일 삼성전자 출발 나쁘지 않기 때문에 또 제가 좀 개운한 마음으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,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사이다킹한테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일봉 차트입니다. 삼성전자 전일 대비 1.14% 상승하면서 70,900원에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요. 어제 한번 말씀은 드렸었는데 이 지금 밑에 받쳐주는 지지라인, 일봉상으로는 지지라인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추가 하락이 얼마까지 할까 많이 고민을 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어제도 일단 삼성전자가 삼성전자만의 이런 돌발 악재가 아니라 시장, 특히 이제 반도체 전체적인 악재 침체라고 할게요. 그냥 침체다 보니까 지금 이의 눌림은 사실 언제든지 순환매에 의해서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고요. 이 부분 때문에 오늘 단기 상승뿐만 아니라 저는 장기적으로 봐도 일봉상 60일선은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물론 기간은 좀 걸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반도체 섹터에서 이런 전력 부분 때문에 사실 지금 한계가 되게 많아요. 그죠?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지만 이 반도체 장비, 특히 이제 AI 반도체 장비를 만들 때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사실 전력이거든요. HBM 이 기사들 많이 보면 예전에 전기 먹는 하마라는 표현을 많이 쓸 정도로 그 정도로 전력이 필요한데, 지금 국내 사정으로는 송전선 관련해서도 1년, 저희가 지금 3년 동안 113건인가 신청을 했는데 실제 이 건설이 된 게 한 건도 없어요. 그러다 보니 이 부분은 조금 더 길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제 삼성에서 지금 좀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이제 이 AI 반도체만으로는 되지 않겠다, 이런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대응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. 오늘자 뉴스들 보면 이런 발빠른 움직임이 어떻게 이제 삼성전자가 대응하고 있는지 잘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. 뉴스까지 간단하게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삼성전자가 어제 대만으로 날아갔죠.
자, 삼성전자 AI 시대 HBM만으로 충분치 않아라고 기사가 돼 있는데, 어저께 이제 그 타이완에서 뭐 세미콘 타이완 2024라는 그 반도체 기업들이 모여서 하는 이런 포럼 같은 게 개최가 됐습니다. 여기서 이제 이정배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부 부장은 이 기조연설을 통해서 AI 시대 메모리가 직면한 과제, 제가 말씀드렸던 전력 소비 있죠. 이 부분, 또 메모리 병목 현상, 이제 부족한 저장 용량을 좀 꼽으면서 이 AI만으로는, 이 HBM만으로는 좀 충분하지 않다라는 거, 자기 이제 앞으로 향후 사업군에 대해서 좀 천명을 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이렇게 천명하면서 또 발빠르게 같이 움직이고 있는 게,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이제 그 뉴욕이었죠. 뉴욕으로 또 날아가면서 어제 뭐 베스트베리, 한스 베스트베리 버라이즌 CEO랑 만나면서 또 담화를 했었는데요. 이 베스트베리 이게 뭐 하는 회사냐, 뭐 미국 주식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. 이 한스 베스트베리가 뭐 좀 쉽게 표현하면 한국으로 보면 SKT다, 뭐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. 미국에서 이 통신업종으로는 1위 기업이거든요. 자, 그러면 이 회사랑 갑자기 이 회사 대표랑 이렇게 급격히 만나면서 앞으로 나아갈 길들을 모색하고 있다. 저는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지금 그래 뭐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죠. 이 뉴스도 같이 볼게요. 삼성전자가 자, 그 하만 인수했던 거 기억하시죠? 7년 전에 하만 인수하면서 다시 지금 쌓여있는 자금으로 또 다시 빅딜이라고 하는데요. 초대형 M&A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. 이런 뉴스 때문에도 많은 분들이 새로운 빅딜 통해서 지금 좀 부진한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우상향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들 많이 하셨죠. 실제로 나왔던 얘기가 이제 이겁니다. 노키아 네트워크 사업부 인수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이게 혹시라도 이제 성사가 되면 업계 2위로 바로 급빠르게 오른다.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. 또 거기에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지금 인텔 얘기부터, 인텔에서 파운드리 사업부 부분이 경영난으로 파운드리 사업부 떼어내려고 하잖아요. 이 파운드리 사업부를 우리 삼성에서 인수할 수도 있다. 그러면서 이제 TSMC랑 격차 줄이겠다. 뭐 이런 식의 뭐 여러 시나리오들을 우리가 좀 뉴스 통해서 봤는데, 제가 봤을 때는 현재 뭐 자금력 자체가 13조 한 4천억 정도의 자금이, 예비 자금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뭐 노키아 또는 뭐 인텔 파운드리 이 둘 중에서 먼저 움직인다고 하면 지금 행보로 봤을 때는 노키아 쪽이 좀 더 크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 지금 반도체 업종에서는 보면 이 리스크를 극복하기 위해서 좀 기간이 걸릴 거고, 먼저 이 통신업종에서 좀 IT 통신업 쪽에서 이 협력을 좀 강화해서 지금 이 눌림 이 시즌을 좀 극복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.
자, 다시 차트로 좀 돌아와 보면 이런 행보를 보이다 보니까 제가 분봉 차트 보여드릴게요. 이제 개미분들의 움직임이 좀 활발해졌죠. 오늘 분봉 차트로 보면 최저가인 69,800원, 자, 여기 최저가까지 내려왔고요. 69,800원에서 강한 매수세가 일단 동반이 됐습니다. 그러면서 이 매수세 이탈하지 않고 지금 이 부분에서도 끊임없이 단기 차트로 이 매수가 이루어지면서 단기 120일 분봉선 이 부분도 오늘 좀 무난하게 돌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 뭐 삼전을 갖고 계신 주주분들이 400만이 좀 넘죠. 440만 가까이 되는데요. 좀 이 주주분들 우리 삼전이 예전에 이제 8만 전자다, 뭐 9만 전자다 가는 데까지는 분명히 시간은 좀 걸릴 수도 있지만 저는 충분히 돌파 가능하다고 생각해요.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. 삼성전자 망하면 뭐 대한민국 망한다는 말이 있듯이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내가 이거 노후 자금 쓰려고 아니면은 뭐 장기간 좀 장투하면서 내가 자식한테 물려주려고 가져가시는 분들 거의 많으시잖아요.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 좀 단단하게 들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지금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우리 일봉상으로 이 저항선 자체를 이제 일정히 거보면 72,000원 요 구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일단 엔비디아가 전일 미국 시장에서 2% 가까이 이제 또 추가 하락을 했었는데, 자, 여기서 내가 추가 비중을 좀 넣어볼까? 또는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 제일 먼저 보는 게 이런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같은 이제 대형 이제 우량주들을 많이 보시는데, 저는 현재 이 중기 일봉적인 타점 또 주봉적인 타점에서는 좀 최적 매수 타이밍은 글쎄요, 지금보다 뭐 지금 담아간다면 비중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 혹시 삼성전자 내가 신규 매수나 또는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하실 분들 있으시죠? 요분들은 이 매수 타점 혼자 잡기는 힘드실 거예요. 왜냐하면 바닥이 확인되지 않았다. 예, 이 부분이 가장 큰 여러분들의 걸림돌일 것 같거든요. 제가 이 부분 좀 도움 드리면서 저는 삼성전자가 돼서 좀 대한민국 이 반도체 섹터가 다시 주도 섹터로 돌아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기간 산업이잖아요. 돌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 제가 도움 드리면 여러분들 뭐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도 좀 많이 상승을 해서 우리가 이 400만 삼성전자 주주분들이 저희 채널 많이 보시면서 앞으로도 좋은 뉴스들 많이 가져갔으면 좋겠거든요. 그래서 지금 상단에 돌림으로 배너 나오고 있는데 8674에 8706번 제 개인 번호고요. 이쪽으로 삼성이라고 보내주시면, 자, 신규 매수하실 분들 또는 추가 매수하실 분들께 제가 문자 받아보고 얼마에 사야 되는지 원 단위까지 잡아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. 또는 분할, 즉 비중은 비중까지 제가 적절하게 언제 어떻게 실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물론 개인 편차가 있어서 비중이 얼마 갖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요거에 따라 제가 문자 받아보고 요거에 따라서 제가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. 제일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. 이 삼전을 내가 좀 너무 고점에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8만 전자 가까이 또는 그 이상 9만 전자 가까이도 계신 분들 있는데, 자, 이런 분들 뭐 비중을 몰빵하셨거나 또는 비중 좀 있으신 분들, 내가 좀 어려운 말로는 rebalancing이고요. 무슨 말이냐면 손실이 너무 크니까 그러니까 이 구간, 그러니까 얼마에 사서 내가 뭐 평단은 8만 원이지만 다시 저점에 사서 한번 수익 나고 나면 이 손실을 메울 수가 있잖아요. 이런 걸 rebalancing이라고 하거든요. 이런 rebalancing 전략도 받아보실 분들 문자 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이 대응 전략부터 말씀드린 것대로 원 단위까지 얼마 얼마에 이렇게 사셔서 내가 최초 매수는 요만큼인데 두 번째 매수는 요만큼이니까 이렇게 수익 내고 조금 우리 rebalancing 하면 좋겠다라는 전략까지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문자로 삼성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뭐 극설하고 여러분들이 뭐 혼자 주식하기 어렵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사실 여러분들 이제 정보가 좀 부족한 건 사실이잖아요. 개인적으로 뭐 이 채널 보시는 분들 뭐 연배대가 저보다 조금 더 높으신 분들이 많으시대요. 저도 이제 40대 중반이 넘어갔는데 이 뉴스는 참 많이 보는데 우리가 보는 뉴스들이 대부분 이런 뭐 매일경제TV나 뭐 한국경제TV나 그죠? 뭐 여러 가지 이제 경제 뉴스들, 뭐 저는 KT로 이제 지역 케이블 보고 있는데요. 이제 180번 채널부터 188번 채널까지가 다 경제 TV 방송들이에요. 그죠? 저도 매일 보는데 이 뉴스들이 사실 경제 TV에서 저도 거의 4년 반, 4년 6개월을 제가 근무를 했거든요. 그 뉴스 그 속보부에서 제가 그 국장까지 좀 지내고 왔는데 뭐 제 경력 자랑하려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. 무슨 말이냐면 일단 시청자한테 좋은 정보 위주로 가야 되는데 시청자가 지금 관심 있어야 할 만한, 즉 시장에서 좀 핫한 뉴스들만 내보내다 보니까 누구나 다 아는 뉴스를 내보내는 거예요. 그렇다면 아무리 내가 뉴스를 빨리 새벽부터 빨리 보신다고 해도 이미 노출된 정보가 많아요. 그래서 이런 노출된 정보 때문에 되려 내가 경제TV 보고 들어갔다가 손실 보신 분들 꽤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정보가 부족한 부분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런 속보국에서 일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유가증권부터 해서 유가, 그러니까 증권이 아니라 유가증권 찌라시라고 해요. 무슨 말이냐면 요즘 텔레그램에서 뭐 찌라시, 뭐 가장 빠른 뉴스다 그러고 소개 많이 하는데 대부분 뭐 찌라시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런 정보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매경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누구나 다 아는 정보고요. 좀 빠른 것 뿐이죠. 그죠? 대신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돈을 내고 보는 뭐 증권 찌라시들은 뭐 진성뉴스 반, 절반, 뭐 그다음에 찌라시 풍문이라고 하죠. 절반이에요. 그럼 저희는 뭐 이런 풍문 보면서 아, 이 종목 조심해야겠다. 왜 공시가 뒷받침되지 않는 뉴스는 위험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 제가 걸러가지고 여러분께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뭐 문자 하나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도요, 제가 실시간으로 뉴스들 보면서 하루 주요 뉴스들 제가 정리해 봤는데, 뭐 주식 다 하시니까 삼성전자에만 몰빵하실 것 같지는 않아서 지금 윤 대통령이 어제 새벽에 이제 응급실 현장을 뭐 갑자기 이제 점검을 했죠. 뭐 이 부분은 이제 필수 의료, 즉 이제 의대 정원, 지금 사실 이거 계속 밀어붙이다가 사실 내려온 부분 있죠. 그죠? 지금 간호사법까지 새로 제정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다시 한번 이슈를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의료법 관련 종목들, 그죠? 교육 관련주, education 종목 같은 부분들 좀 체크해서 보시면 뭐 단기적으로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자, 이런 부분도 괜찮아요. 자, 요즘 전기차 이슈들 많죠. 지금 흐름에 우리 좀 아쉽게 반도체 섹터가 좀 눌러주니까 전기차 섹터가 좀 올라가잖아요. 이런 전기차 섹터 할 때 하이브리드로 지금 볼보가 지금 여성분들 또 가정 있는 분들한테는 뭐 튼튼함 때문에 볼보차도 많이 타시잖아요. 요거 2030년까지 이제 완벽한 전기차는 포기를 하고 하이브리드로 생산을 좀 확대하겠다. 그러니까 지금 이 캐즘 현상에 대해서 한번 하이브리드로 돌파하겠다. 현대차도 마찬가지잖아요. 현대차도 지금 하이브리드 쪽을 굉장히 많이 올렸고, 다음에 이 원통형 배터리들 좀 많이 올렸어요. 이런 식으로 지금 뭐 모색, 새로운, 그러니까 EV 시장 지금 좀 침체된 거 모색하겠다, 이런 기사 있으니까 이런 하이브리드 관련 종목들도 함께 지켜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런 하이브리드 관련 종목이나 이런 뭐 말씀드렸듯이 이제 의료법 관련해서, 자, 의대 정원 관련해서 관련 종목들 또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 또 문자 주시면 이 부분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도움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요즘 시장상 뭐 복잡한데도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요. 너무 감사합니다, 진짜. 자, 이런 부분으로 저희가 지금 많이 크고 있고요. 저 역시 이 부분 때문에 사실 뭐 월급도 받고 또 우리 저희 가족에게 뭐 좀 가장으로서 이렇게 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. 제가 여러분께 뭐 이렇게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런 뉴스들, 또 우리 삼성전자 앞으로 얼마에 팔아야 되는 대응 전략 이런 것 같고요. 또 제가 15년간 애널리스트로 일하면서 여러분 뭐 매일 지금 열심히 수익들도 또 내드리고 있거든요. 뭐 3%에서 5%씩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을 열심히 열심히 찾고 있어서 다행인 게 뭐 제가 하루에 3종목 정도 나가면 그래도 2종목 이상은 좀 수익을 내는 것 같아요.
근데 이런 단타적인 거 좋아하는 분도 있겠지만 우리 삼성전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내가 기간을 가지고 중기나 스윙 이런 거 가지고 좀 안전하게 수익 내는 거 좋아하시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세력주 연구소, 세력주 연구소라는 얘기는 많은 세력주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 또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가져주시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제 이번 달이죠. 벌써 이제 9월 달에 명절이 있습니다. 명절에 제가 좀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제가 지난 2일부터 또 방송을 계속 드렸었어요. 이 9월 2일부터 매수가 가능하고 9월 13일까지 좀 가능한 제가 세력주를 찾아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전 세력주 설명드릴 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세 가지 요건이 없다면 세력주로서 사실 빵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뭐냐면 세력주 들어갈 때는 여러분, 첫째 시장의 흐름. 자, 시장이 뭐 반도체 섹터, 뭐 지금 이제 핫한 게 2차 전지, 원전, 그리고 제약 바이오, 그다음에 최근 뭐 토큰, 그죠? 토큰주들이 뭐 한 2, 3일 정도 계속 반등하고 있죠. 갤럭시 아마트리 같은, 뭐 그다음에 핑거 같은 종목들 반응하고 있죠. 이런 시장의 흐름에 부합이 돼야 사실 세력주라고 해도 급등할 때 사실 이상징후가 포착되지 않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재료가 최소한 A급 이상 S급 테마여야지만 반응을 합니다. 세 번째, 요즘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기대감만으로 상승하는 데는 뭐 어떻게 한계가 있어요. 그죠? 그러다 보니 매출에 대한 부분이 확실한 근거가 있어야 되고, 거기에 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매출처가 확실하다, 뭐 이런 건 굉장히 좋겠죠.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빠진다고 하면 사실 좀 저는 메리트가 절반 이상 감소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준비한 종목도요, 지금 차세대 2차전지 기술이에요. 무슨 말이냐면 제가 말씀드린 2차전지 시장의 흐름에 부합이 되고요. 제가 봤을 때 재료 현재 시점으로서는 그래도 A급 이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게, 리튬이온 배터리가 화재 사고 때문에 지금 문제가 많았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 이제 원통형으로 가는 데까지는 2025년이 돼야 좀 상용화가 된다고 보여져요. 그죠? 테슬라, 그러니까 LG 엔솔에서 지금 테슬라랑 상용하는 것도 2025년 후반기잖아요. 그렇다면 공백의 기간이 분명히 남는데 요 시장을 그럼 바로 리튬이온 배터리 폐기할 것이냐, 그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요 시장에 바로 상용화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한 회사입니다. 자, 여기 뭐 매출 6천억 시장의 첫 수혜주라고 하는데요. 이 문제점이 발생하면서 지금 6천억 정도의 영업 손실들이 발생하고 있거든요. 바로 수혜를 볼 수 있는, 왜? 이 기술을 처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지금 마지막으로 세 번째 매출처죠. LG 엔솔이나 SK온, 삼성 SDI. 무슨 말이냐면 배터리 3사에 이미 그 매출 계약이 완료된 회사예요. 리튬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던 회사인데 어떻게 이미 납품을 하고 있었겠죠. 그러다가 바로 문제가 터지니까 이거에 대한 보완, 상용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을 했습니다. 제가 봤을 땐 연구를 좀 오랫동안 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 세 가지 요건을 갖춘 세력주를 여러분께 오픈을 해드릴 거니까요. 자, 내가 투자금이 뭐 각자 뭐 투자금은 다르시겠죠. 천차만별이겠지만 뭐 1,000만 원부터 해서 뭐 5천만 원, 많게는 뭐 1, 2억 이상도 가지고 계신 분들 있는데, 내가 뭐 한 3천만 원 정도 들고 있다, 이런 세력주들 들어가시면 저는 욕심을 좀 내려놓고 안전하게 최소 30에서 많게는 80% 정도. 보통 제가 원 단위까지 정확히 잡아드리면 60% 이상은 수익을 가져갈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. 자, 뭐 제가 지금까지 세력주 들어가면서 세력주로 실패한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. 그만큼 시장에 민감해서. 그러면 제가 원 단위 잡아드리고 기간, 매도 기간까지 좀 도움 드리면 60% 이상 수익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지금 차트도 같이 보면서 좀 어째 이왕 설명드린 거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단기 세력 차트들 보면 티가 많이 나죠. 자, 지금 먼저 보여드리는 이 차트는 우리 요즘 제약바이오 섹터 좀 흐름 핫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흐름에 부합이 됐고 재료는 이게 HLB거든요. 제가 HLB 두 달 전에 이 세력주 추천드렸을 때 물론 바닥에서 오픈은 드리지 못했어요. 다만 이유 있는 하락이 있었고, 자, FDA 승인 보류 났을 때 이유 있는 두 번의 하락이 있었고, 이 부분에서 매집봉이 들어왔지만 지금은 전체로 보게 되면 요만큼만 딱 봤을 때 이게 매집봉이다, 또는 요만큼 봤을 때 매집봉이다, 이걸 확실하기는 어려웠죠. 그래서 저는 요 자리에서 제가 추천을 좀 드렸었고, 요 자리에서 음분으로 빠졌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최적 자리였어요. 왜? 바닥까지는 <laughs> 사실 작두를 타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요 자리에서 추천했을 때도 충분히 70% 가까운 상승을 가져왔다. 네, 저는 그래서 그때도 많은 분들이 고맙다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셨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이런 종목 제가 준비를 했고요. 다시 차트 하나 보여드리면 가져온 종목의 차트는 이 자리예요. 자, 이유 있는 하락. 자, 리튬 배터리가 화재 사고로 문제가 발생하면서 이유 있는 하락이 됐고, 바닥권에서 자, 강한 장대 음봉이 나오고, 그 다음 일부 매집봉이 발생했을 때 알아챌 수가 없었죠. 이건 작두 타는 영향을 말씀드렸고, 요맘때 아 이제부터 이게 시작이구나 해서 지금 요 구간에 지금 들어와 있어서 길게 매수 못해도 13일까지는 충분히 매수 기한 줄 거고 슈팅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. 자, 이 세 가지가 다 부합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종목 여러분께 오픈해드리면서 뭐 3천만 원 가지고 60%면은 뭐 1,800 정도 수익 내시면, 자, 우리 뭐 명절 그 제일 고생들 많이 하시는 게 뭐 사모님들이잖아요.
물론 뭐 지금 보시는 뭐 형님분들 또는 뭐 삼촌분들일 수도 있겠지만 이 사모님들 고생하신다고 뭐 수익 절반 정도 떼가지고 뭐 야 백화점 가서 고생 많았는데 가방이라도 하나 사라 그러면 얼마나 좋아들 하시겠습니까? 그렇죠? 그래서 이번에 한번 해보시면 저녁 밥상 뭐 반찬이 달라지지 않을까 <laughs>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래서 위에 내가 이 세력주도 잡아보실 분들은 또 위에 8674 8706으로 세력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 부분 제가 잘 정리해서 원 단위까지 잡아서 좀 디테일하게 잡아서 보내드릴 테니까 요 선물 받으시고 앞으로도 저희 세력주 연구소 TV 많이 응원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좋은 소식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